19년식. 라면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 주셨네. 한 6명 누우면 빡빡하게 눕겠다. 6명이나 빡빡하게 누울려나?
거의 붙여서 줘야 돼. 그래야지 자리
4명 다 들려?
좀만 설명을 좀 길게 드리겠습니다. 자, 중간에 들어가거나 이런 분하고 저기 소담 좀 이따 하시고 저한테 5분만 할애해 주세요. 먼저 자리 추천부터 갈 건데요. 일행분들하고 명부를 다 연번으로 이어서 쓰셨나요? 네, 떨어지신 분 안 계시죠?
네.
오늘 통로를 쭉 만들어 볼게요. 신발 앞으로 좀 붙여주세요.
앞으로.
물이 빨라요. 자, 물 느린 대로 갈 텐데 지금 여기 물동이어가지고 물 빨라도 한번 세워볼 겁니다. 자, 다운샷 반, 새우 반 깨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물이 충분히 빨리 갑니다. 물 빠르면 새우 잘 안 먹어요. 고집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자, 줄이고 적당히 주세요. 방어 위주입니다. 꽉 조아놓지 마시고 적당히 주세요. 아마 조금만 해보고 반응이 없다 싶으면 선 쪽으로 많이 붙을 거예요. 새우는 기본적으로 물이 약한 곳, 물이 느린 곳만 찾아다니니까 삼치기 많이 할 것 같고요. 일단 물정 맞아서 보조대에 세워봤는데 물이 그렇게 빠지지 않아요. 경제 시간이에요.
있다!
저 한번 가볼게요. 저도 지금 광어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총 5개째. 형님 줄 좀 놔주세요. 예, 예, 저 총 5개째입니다. 선장님.
나쁘지 않네요.
예.
감사합니다. 야, 간신히 오시면 안 되겠다. 아쉽네. 아.
타이 꽉 조이셔야 됩니다. 꼬리 케이블 타이를 안 빠지게 꽉 좀 채워주시고요. 일단 제가 5개씩 다
수야네, 수야네.
안 똑같습니다. 수심 30m고요. 넓고 평평한 돌바닥이에요. 오른쪽 분 놔주세요. 왼쪽에서 풀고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고기예요.
세게 올라오네. 보고 있습니다, 왼쪽에.
고기 아니에요? 뭐, 우럭이든 뭐든, 놀래미든 뭐든, 고기는 고기지 뭐. 잡아치고 그래. 역시 놀래미.
네, 잡아마리 나오네. 이쪽부터 하나 달려있긴 하네. 천천히 올려볼게요. 보고 있습니다.
낚싯대가 너무 파르르 떠는데. <laughs> 뭐지 저게? 놀래미 같아 왠지. 어우, 광어였어. 애광이네, 애광. 아유, 구경하는 데 왔어. 고마워라. 사자 광어? 느낌이 그래. 어허허, 좋아. 제발 5자로 커져라! 5자로 커져라! 어이, 새끼야. 왜 이래, 얘가.
앞에 좀 천천히 하세요. 제가 맞춰서 갈게요.
제발 50으로 되라.
오, 사이즈 좋아.
아니에요. 내릴 줄 알았어. 아, 오늘 외수질 온 건데 분명히 이상하게 다운샷만 주구장창
같은데 새우가 가만히 있잖아.
그러니까요. 웬일이야, 얘네. 불편한 동거도 아니고. 여기 편해 보여. 먹고 좀 커라, 얘. 너 너무 작아, 얘.
자, 이동하겠습니다. 저희 배 엉덩이 쪽에 변 들어가는 큰 섬이 하나 있어요. 그 꼭대기까지 갈 겁니다.
네. 예쁘다. 외연열도가 제일 예뻐. 외국은 본성.
아유, 딴 데 갈게요. 오늘은 너무 딴 데 갈게요.
다시 해볼게요. 안 나와요.
아이고, 저 하나 걸렸네. 아이씨.
들고만 계세요. 자, 걸릴 대로 좀 나가볼게요. 아이고, 안 나와요. 들고만 계세요. 예, 코너까지만 살짝 나갈 겁니다. 자, 여기 이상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변도에서 벗어나고요. 왼쪽에 보이는 큰 산이 이제 황도예요. 넓은 제일 바깥쪽에. 저는 다 이제 물 내린 데만 세울 겁니다. 이거 양방으로 해서 아마 없을 것 같고, 새우 차시고, 물,
와, 황도야, 여기가. 다큐에서 보던 바로 그. 생각보다 넓게 황도.
예, 타이트하게 한번 읽어볼게요. 많이 걸립니다. 참지 마시고 얼른 얼른 끊어주세요. 바늘 20개 쓴다 생각하시고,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많이 걸릴 겁니다.
네.
잡는 느낌 있다? 얼른 띄우세요. 네, 바닥을 긁으려고 하지 마시고, 잡는 느낌 있으면 얼른 얼른 띄워서 바닥에서 똑같이 단차 유지하시면서 갈게요. 어초가 저희 배 우면 서쪽에 있고, 주변부 가장자리 바닥 쭉 읽어보겠습니다. 요즘은 어초 주변부 바닥에서 나와요. 많이 걸릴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걸렸다 싶으면 털지 마시고 얼른 끊어주시면 됩니다. 얼른 끊어주세요. 그리고 뭘까요? 쭉쭉 계속 더 가보세요. 훅 한 번만 천천히 떠주세요.
광어다.
이렇게 물에 담그면 도망가요. 한 번에 훅 드셔야 돼요.
낚싯대 내려놓으셔야 될 텐데.
어초가 저희 배 오른쪽에 있고요. 어초 가장자리 살짝 밟고 있습니다. 바닥이 가끔가끔해요. 막 긁지 마세요. 읽으면서 잘 타고 넘으셔야 됩니다.
아, 많이 걸려요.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축구끝 가시고 많이 걸리고 새우도 많이 떨어지고.
이씨, 이건 걸렸는데? <laughs> 새우도 떨어진 것 같고.
한 번 더 갈게요. 네, 어차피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 지금만 계세요.
야,
저희가 전방으로 한 4m 정도 되는 구조물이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천천히 갈게요. 자, 높이가 한 3, 4m 나오면 4m 나와요. 4m. 한 바퀴 감으면 한 60cm 감기다 생각하시고 4m면 7, 8바퀴 감으셔야 돼요. 감고 가세요. 정상 공략하십시오. 달러 가면 말씀드릴 겁니다. 저를 타고 넘으셔야 됩니다.
와.
7에서 8바퀴 감으셔야 돼요.
네.
걸려도 정상에서 걸립니다. 무리하게 끌지 마세요. 사이드를 살려다가 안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어째 정상입니다. 5m, 4m, 5m 되는 돌무더기가 있어요. 정상인도 이제 빠져나오고 있네요.
왔다!
어차피 히트.
드디어!
아마 어차 안쪽에서 잡아들이 나올 것 같은데 빛이 귀하니까 다 올려서 얼굴 볼게요.
그러게요. 오락 같네요. <laughs>
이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앞에 분들은 거의 다 나오고 뒤에 분들도 천천히 나오고 있어요.
외수질로 드디어 한수. 아니, 놀래미에요. 잡어, 잡어, 잡어. 파리, 파리, 파리.
이제 가서
놀래미도 크면은 손맛 좋은데. 내장과 뇌 사이. 멀건 데를 그냥. 왜 손 떠냐, 씨.
자, 선수 기준 지금 저희가 전방 쪽에 한 20m 앞에 어초가 있고 가장자리 주변 뭐 바닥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이 빨라요. 근데 정면에 보이는 부속섬이 물을 딱 막아줘가지고 여기만 벙벙합니다.
그렇군요.
입질이 왔어. 패시브하게 나는. 더 땡겨, 더 땡겨.
높이는 없어요. 그냥 아까처럼 여바 타듯이 집중하셔서 바닥 읽으시면 됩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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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또 놀래미 같아. 아이씨. <laughs>
반응이 먼저 오니까 미끌려도 톡톡 치면 뺄 수 있습니다. 무겁더라도 숙이지 마시고
으악. 광어네.
옆에 분 줄 한번 살짝 놔주시고요. 아이고, 가자미인데 그냥 들을 것 같아요.
아유, 도다리다. 근데 이게. 어머.
진행 방향 쪽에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일찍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앞뒤로 들어갈 때는 보이자마자 말씀드려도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높이가 최대 높이가 5m 나오니까요. 타고 남으셔야 돼요. 걸지 마시고요. 끌으세요. 하나도 안 빠집니다.
어허. 어쩜 이렇게 푸르푸르 이쁘니? 아, 전화 왜 한다고.
자, 이거 올리고 점심 먹고 하겠습니다.
계속
뒤에서 준비할게요. 시간은 편하신 자리에서 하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만 살짝 높이 나오고요. 중간이나 뒤에 분들은 높이 안 나와요. 한 바퀴 편하게 가시면
놀래미냐?
이런 식으로 계속 가시면 돼요. 뭐 저 오른쪽 왼쪽 교대를 한 번씩 갈 겁니다. 중간에 나눠주세요. 네. 걸리시면 고민하지 마세요. 얼른 가시면 돼요.
아이고, 씨. 야, 너 뭐니?
왼쪽에 광어가 좀 작아요.
어휴, 죄송합니다.
여기서 광어가 좀 작아요.
엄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내 귀중한 새우를 저게.
끌으세요. 많이 걸릴 겁니다.
어우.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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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
아이고, 뭐랄까. 걸리지 마세요. 높이가 1m가 채 안 돼요. 두 바퀴 감고 낚싯대 세우시고 집중해서 하세요.
아유, 씨. 아, 나. 다운샷 할래. 아, 씨.
내 뜰채를 물 안에 담궈 놓으면 애들이 보고 도망가요?
오.
근데 훅 뛰어줘. 왼쪽에 히트, 히트, 히트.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야, 내장 나온다, 내장. 천천히요.
얘는 4자 되겠다. 재수 좋으면.
자, 한 번 더 갑니다.
아, 아쉽나요?
아, 옆에 거 어때요? 바로 옆에. 이런 거 포인트 한 30.
역시나 올라오니까 작아지는데요? 드롭봉!
대체
아니에요, 드롭봉이에요, 이건. 에이.
아니야.
드롭봉이에요, 에이.
뻥이야?
예.
들고 가세요. 아빠들 얼른, 예, 예. 분이 옆에 걸로.
어휴.
네, 3개 나왔는데 하나 맞네.
오호, 오호, 오호.
2개 킵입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천천히요, 형님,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작아졌다.
예, 예. 올려서 한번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또.
이거는 끝이야?
아니, 똑같아. 방금이랑 똑같아.
들고만 계세요. 아, 이게 어초가 안 보여요. 지나가면서 뽕돌로 바닥을 톡톡 찍으면 베이트가 바닥에서 한 10m, 1m 70m 됩니다. 바닥 싫어요. 여기서 바닥 긁지 마시고. 높이 주고 가세요. 바닥 뜨겁습니다. 너무 바닥에 내리지 마시고. 자, 천천히 배안으로 들고 갈게요. 네, 바닥에 물 좀 뿌리시고. 아우, 한 방에 났어.
나이스.
여섯 개. 네, 나이스. 다음 거 갑니다. 들고만 계세요. 베이트가 어마어마해요. 저 위에서 뽕돌로 한 두어 번 흔드니까 어군이 한 10몇 미터 어군이, 그 멸치 어군이 쫙 들고만 계십시오.
히트.
히트라고요?
네.
아, 예, 집회 세울게요. 천천히 올려보세요.
애광.
들고 가겠습니다. 천천히요. 예. 아, 다 챙겨갈게요.
뭐가 다 싸요.
자, 1분 이상 한 마리 먹네요. 달려있네요. 달려있네요. 아, 촬영하세요. 아이고, 이거 뭐, 진입을 하면 다 걸리시네. 아, 낚시 안 돼요. 좀 들고 가십시오.
광어겠지? 그치, 그치, 그치. 아, 나 광어예요. 그러네. 좋아, 좋아. 크진 않아도 광어예요.
지나갔네요.
안 되겠네.
잠깐만요. 쫓아갈게요. 잠깐만요. 쫓아가요.
네, 안 커요, 안 커.
들고 계세요.
크진 않은데. 아,
자, 들고 계세요. 바짝 붙여볼게요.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기서, 모강은 채웠어. <laughs>
네, 고기를 많이 생각하고, 오늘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요. 저는 이렇게 올라갈게요. 자, 저 앞으로 오셔가지고 고기 좀 받아갈게요. 아, 파랑 빨강! 파랑 있잖아요. 파랑 빨강이요. 보라 빨강! 보라 빨강은요.
여기요.
빨간색 10번. 근처 좀 되세요. 고기 먹으면 돼요.